안녕하십니까. JBCN 뉴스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경기 평택에서만 아동 청소년 범죄 신고 접수가 600여 건이 넘는다고 합니다. 하루에 두 번씩은 아이들의 범죄가 발생한다는 뜻인데요. 우리 아이들 안전을 위해 열성적으로 봉사활동을 벌이는 학부모들이 있습니다. 보도에 김윤희 기자입니다.
학부모들 눈빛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오늘 학부모들에게는 제복을 입는 특별한 날입니다. 바로 2015 어머니 학부모 폴리스 발대식. 이날 발대식에는 이우석 경무과장, 심용현 여성청소년과장, 그리고 각 지역 파출소장 등 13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우리 여성청소년과장이 아주 열성을 가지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지원을 해주시면 우리 평택경찰서 관내에서는 학교폭력 문제는 해결될 걸로 믿습니다.
어머니와 학부모 폴리스는 아동과 청소년 범죄, 학교 폭력 예방을 위해 구성된 비영리 단체입니다. 주로 학교 주변 순찰과 아이들 안전 예방 활동을 맡고 있습니다. 초등학생 학부모들로 구성된 어머니 폴리스는 지난 2003년 창단돼 올해로 9회를 맞고 있습니다. 1000명이 넘는 어머니 폴리스 회원들은 평택 전역에 아이들 통학 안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깨끗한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 학교 청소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동행도 하고 봉사도 하면서 아이들한테 이제 위험에 처했을 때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도 알려주고 그런 거에 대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학부모 폴리스 회원들은 중학생 등교길부터 하굣길까지 늘 함께합니다. 무엇보다 학교 폭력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중학생들이기 때문에 점심시간에도 자리를 비울 수가 없습니다. 모두가 내 아이라는 생각에 힘든지도 모릅니다.
학원 폭력을 막기 위해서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곁에서 내 아이를 지키다 보니까 이제 다른 아이들도 지켜지게 되는 거고.
2015 어머니 학부모 폴리스는 총 1,651명, 모두 자발적으로 봉사활동에 나선 학부모들이며 4대악 근절 캠페인과 성폭력 예방 캠페인 등을 주기적으로 벌이고 있습니다. JBCN 뉴스 김윤희입니다.
다음은 지역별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세월호 참사 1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경기도는 이 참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안산 단원고등학교와 단원고 피해 학생들에게 10억 원을 지원한다고 15일 밝혔습니다.
지난 13일 경기도 특별재난지역 학교 및 학생 지원에 관한 조례가 경기도의회 본회의를 통과해 단원고에 예산 지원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 예산은 단원고 학생들을 위한 학습 프로그램과 학교 시설 개선 등 지원 사업에 쓰일 것으로 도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도는 또 세월호 일주기를 맞아 오는 19일까지는 세월호 일주기 집중 추모 기간으로 정하고 희생자들을 애도할 예정입니다. 서울 외곽순환도로 판교JC 근처 갓길에서 광역버스에 치여 순직한 김승규 경사에 대한 영결식이 15일 오전 10시 경기경찰청 본관 앞 잔디광장에서 치러졌습니다. 유족과 동료 경찰 등 500여 명이 참석한 이날 영결식은 경기경찰청장 장으로 엄숙한 분위기 속에 진행됐습니다. 김종양 청장은 조사에서 고 김경사의 숭고한 희생은 묵묵히 헌신하고 봉사하는 우리 경찰관의 표상이라고 추모했습니다. 고 김경사에게는 1계급 특진과 옥조 근정훈장, 공로장이 헌정됐고 유해는 국립대전현충원에 안장됩니다. 고 김경사는 지난 13일 밤 고속도로 차선 위반 차량 단속을 벌이던 중 졸음운전으로 갓길을 침범한 광역버스에 치여 변을 당했습니다. 경기 용인시가 다문화 가족에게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웰빙 사업을 추진하기로 하고 NGO 단체인 코피온, 분당 서울대병원과 업무 협약을 맺었다고 15일 밝혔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정창민 용인시장과 이영선 코피온 총재, 정성묵 분당 서울대병원 사무국장 등이 참석해 다문화 가족의 복지에 대해서 논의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다문화 가정에게는 의료 서비스가 지원되고 또 갈등 조정을 위한 전문가 상담, 취업 지원 등과 같은 혜택이 부여됩니다. 정창민 용인시장은 이번 협약으로 다문화 가족이 보다 건강한 대한민국의 구성원으로 자리매김하길 기대한다며 향후 연차적으로 사업을 확대할 방침이라고 말했습니다. 경기 수원시가 전국 최초로 버스 정류장의 매니저를 지정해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자발적으로 희망하는 시민들로 구성된 68명의 매니저는 수원시청 등 74개소 버스 정류장에서 시범적으로 활동하게 되고 주로 버스 정류장 시설물 파손을 확인하거나 불법 광고물 제거 등의 업무를 맡게 됩니다. 시 관계자는 전국 최초로 시작되는 사업인 만큼 결과에 따라서 점차 확대해 나갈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오늘로 세월호 참사가 발생한 지 1년이 됩니다. 그날의 아이들도 그날의 교훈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